채솔아, 넌 너무 잘하고 있어.
음, 좋은 가정을 이루고 싶은 꿈이 준비가 덜 된 상태라고 생각이 들어서.
음, 어, 음.
언니는 위 오빠랑 싸울 때 있어요?
채솔아 방금 기분 나빴어. 좀 약간 선 넘는 것 같아. 막, 아니, 아니, 아니.
언니? <laughs> 물 좀 떠와줄 수 있어?
헉, 진짜?
다 공감해줘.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아니, 내가 지나와서 그런가?
파란만장한 거지. 아, 난 지금 조급해.
어, 어, 어.
어, 내가 지금 조급한데. 그럴 수도 있지라.
그럴 수 있어. 난 그랬어. 난 그러지 않을 수 없어. <laughs> 음.
언니 정말 이게 진짜 욕먹을 발언이야, 언니.
채솔이도 어떤 가정의 꿈이 있어? 막 결혼하고 싶은 그런.
솔직한 내 생각은 사실 연애를 나는 <laughs> 진짜 솔직하게
어, 채솔이도 어떤 가정의 꿈이 있어? 막 결혼하고 싶은 그런.
솔직한 내 생각은 사실 연애를 나는 <laughs> 안, 별로 안 해봤단 말이에요, 언니.
어, 어,
회사에서도 못하게 해서 나는 아예 안 했었어.
어, 어, 어,
어. 나는 뭔가 내가 준비가 덜 된 상태라고 생각이 들어서 결혼이라는 거를 할 수 있을까?
어, 음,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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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실적인 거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생각? 나는 현모양처 언니 말대로 좋은 엄마가 되고 싶단 말이야.
음, 음,
좋은 가정을 이루고 싶은 꿈이야.
음, 어,
로망이 있어. 아직 너무 어려운데 그래도 뭔가 언니한테 이렇게 조언도 구하고 뭔가 언니가 먼저 데이트할까?
음, 음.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너무 고마운 거야.
야, 아니야.
너무 고마웠어.
언제든지, 언제든지 놀러 오고.
언니가 나의 그 다 길을 다 걸어온 선배님으로서 <laughs> 멋지게 살아가고 있는 선배님으로서 멋지고 든든하고 내가 자, 재작년에 진짜 힘들었는데 작년에 하나도 안 힘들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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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누구나 힘들지 이러면서 연애하면서 하나도 안 힘들다가 또 지금 뭔가 힘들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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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시기가 다 있나 봐. 진짜 약해지는 시기가 어떻게 되겠지.
맞아.
약간 그런 느낌. 언니는 위 오빠랑 싸울 때 있어요?
싸울 때 우리는 기본적으로 우리는 그런 게 있어.
응. 궁금해.
서로에게 비난하거나 뭔가 탓을 하거나 언성을 높이거나 그런 건 우리한테 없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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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내가 맨 처음에는 그걸 못 해가지고 나는 누군가한테 불, 불편한 걸 말을 못 해.
응, 응. 어,
응. 워낙에 참고 산 시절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언제부턴지도 모르겠어. 내 성격이 이렇게 된 게.
음,
근데 그냥 멋있게 야, 너 나한테 왜 그렇게 말해? 뭐 이렇게 하면서 그 의문을 풀 수도 있잖아.
응, 응,
채솔아, 너 아까 그렇게 말하는데 좀 기분이 나빴어. 그게 무슨 의도야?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
응, 응, 응. 오해할 수도 있고, 어, 어,
응, 응, 응. 근데 그러면서, 어? 너 그거 아무렇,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뭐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데 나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오해가 쌓이면 그게 풀리지가 않고 계속 여기서 쌓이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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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면서 혼자 막 뭔가 나만 참는 것 같고 계속 막 나는 이게 참다 참다가 하니까 자꾸 약간 짜증이 나거나 좀 이렇게 화가 나려고 하는 거야.
음,
근데 난 또 화가 나면 눈물이 나는 사람이란 말이야. 응. 아, 억울하거나 답답하거나 그래도 눈물이 나고 막 눈물이 그냥 온갖 데에서 다 나.
음, 난가?
응. 내가 그러는데 내가 그 세바시에서도 얘기한 내용인데 나는 오빠를 감정의 금수저라고 표현을 해.
응, 어, 어,
오빠는 감정 처리를 되게 잘하는 사람인 거야.
어,
다 표현을 하더라고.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좋은 거는 표현을 해.
음,
채솔아 예쁘다. 막, 어, 왜 이렇게 살 빠졌어.
음, 음,
막 이런 거는 하는데 채솔아 방금 기분 나빴어.
음.
너 이런, 뭐 이런 말이 좀 약간 선 넘는 것 같아. 막 이런 말 있잖아.
어, 어, 그거 없어, 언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미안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어, 말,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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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 있으면 말해줘.
근데 그게 연인 사이에서도 내가 말을 못하니까 늘 답답했었는데 오빠가 이런 내 성향을 너무 잘 알고 지나 감정에 묵은 감정들을 잘 분리수거도 하고 쓰레기를 싸서 내버리기도 하고 계속 배출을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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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그러면 너 안에서 썩어서 너를 부패하게 만든다고 말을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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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근데 그게 너무 맞는 말인 것 같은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오빠가 지은아, 세상 사람들은 너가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거나 불편한 점들을 얘기했을 때 야, 뭐 그런 거 가지고 기분을 나빠해 뭐 이런다든지.
음,
근데 나만큼은 그러지 않을 테니까 나한테는 솔직하게 다 털어놔도 된다고 오빠가 다 들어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음,
그래서 내가 처음엔 의심을 했지. 진짜? 막 이렇게 <laughs> 의심을 하다가 하나둘씩 얘기를 해봤어.
어,
오빠, 방금 나 좀 기분이 나빴어.
못 봤어.
막 오빠가 막 "헉, 진짜 나는 그런 게 아니고 이래서 이래서 그랬던 거였어. 다음부터는 조심할게. 너가 그게 민감했구나.
음,
미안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그러면서 내가 감정을 표현하는 게 자꾸 해소가 되니까 해결이 되고 이게 너무 재밌는 거야.
음, 우와, 신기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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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사람이 행복해져. 막 내가 막 억울하거나 눌려있지 않고 막 너무 행복해지는 거야, 계속.
저, 어, 어,
그래가지고 오빠한테 좋은 걸 배웠지. 그래서 우리가 결혼하고 나서는 거의 그냥 그때그때, 그날 그날 바로 해소를 하는 편이고, 먼저 이제 대화를 신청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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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빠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어? 응. 그러니까 나는 약간 줄 수 있어 화법을 많이 쓰거든.
어, 좋다.
뭐 해줄 수 있어?
뭐 해줄 수 있어?
응. 가져와 줄 수 있어?
어,
<laughs> 오빠는 약간 그게, 어, 그게 약간 킹받는 지점도 있다고는 하는데 난 무조건 뭘 할 수 있어?
가져와 줄 수 없어. <laughs> 그럴 수 없고. 어, 어,
라고 먼저 물어보고, 응, 어, <laughs>
어, 너무 좋은 화법인데? 물 좀 떠와줄 수 있어? <laughs> 아니, 불 좀 꺼줄 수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거절하기가 힘들잖아.
어, 거절할 수 없다.
큰 싸움으로 발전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안 웃어도 되는데 그 왜 웃지?
맞아.
그러니까 안 웃어도 돼요.
응,
약간 그런 느낌.
맞아.
나는 안 웃으면 약간 좀 이렇게 싸가지 기분 나빠 보이는 그런 표정이라고 누가 예전에 말한 적이 있었었던 것 같아.
음, 음, 음. 그래?
내 기억에.
어, 응, 응, 응.
차가운 그런 느낌이다 라는 기억이 있어서 뭔가 나도 가만히 있을 때는 무표정으로 안 하려고 하고 뭔가 웃으려고 하고 뭔가 내가 세팅이 그렇게 돼 있는 느낌이다 보니까 나도 뭔가 불편하고 그래서 그걸 좀 버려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뭔가 내가 온전히 있는 그런 느낌이 좀 텐션 좀 항상 올려달라 좀 차분한 느낌이어서 그런 소리도 맨날 듣다 보니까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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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음, 음, 맞아. 그리고 우리는 그 팬들을 상대를 하니까 사실 되게 감사한 존재들이니까 그 앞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계속 웃는 거야.
너무너무
근데 그게 약간 습관이 돼서 그런 것 같기도 해. 왜냐면 우리를 응원해주러 아침부터 막 멀리까지 온 팬들한테 무표정을 할 것이냐, 웃는 표정을 할 것이냐는 내 그냥 노력으로 할 수 있는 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요, 언니. 너무 감사하잖아.
응, 응, 응.
아침부터 좀 진짜 새벽부터 와주시는 팬분들 너무 감사하잖아요, 언니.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안 웃어.
응. 사람의 마음이 그런가 봐. 보답할 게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 느낌이야.
어어어어.
맞아.
그런 느낌이.
나는 그건 나쁜 것 같지는 않아. 어디 가서도 되게 사랑받을 수 있는 비결이 웃는 얼굴이기도 하고, 힘내, 힘내.
응, 응. 응. 내가 잘 해나갈 수 있겠지.
그럼, 잘할 수 있어.
그래서 다 포기할까 생각도 했다. 그냥 아예 내가 언니가 그때 생각하고 있, 있다고 했었, 생각하고 있는 중이야 물어봤었잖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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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나도 포기를 나도 오래 해왔는데 답이 없는 것 같고 그래도 팔 년 가까이를 했는데 프리랜서 첫 독립을 일단 하고 조금 더 이렇게 힘내서 으쌰으쌰 지금 약간 발버둥 치고 있는 중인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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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조금만 더 버텨보자 이런.
채솔아, 넌 너무 잘하고 있어.
음, 고마워.
나는 언제든지 우리의 인생은 연예인이 끝이 아니라고 생각해. 응. 나 같은 경우에는 연예인의 소망이 점점 더 그냥 나 그거 평생 안 해도 돼. 이렇게 작아지고 가정에 대한 꿈이 뭔가 더 생겨나고 하나님이 딱 보내신 그 공간에서 잘 지키고 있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
어.
응,
음, 감사하면서 그냥 이 자리 지키고 있으면
응, 응. 때로는 터를 옮기기도 하시고, 때로는 내버려 두시기도 하시고.
음, 나는 내 마음에 조급함이 너무 많다고 생각이 들었어.
음, 어, 아, 그럴 수밖에 없지.
다 공감해줘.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아니, 내가 지나와서 그런가?
그런, 그런가?
그래서 그런가 봐.
왜냐면 다 조급, 다, 응.
조급해하지 말래?
나보고, 아, 난 지금 조급해.
어,
어, 인, 나는 내가 지금 조급한데, 조급해하지 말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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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근데 그럴 수도 있지라고
그럴 수 있어. 난 그랬어.
그 조급해하면서 마음 아파할 걸 생각하니까 그러지 마라고 하는 건데 우리는 그러지 않을 수가 없는데 <laughs> 난 그러지 않을 수 없어.
음. 어. 어.
음... 근데 이때가 눈물이 제일 많아.
나 막 갑자기 픽픽 운다? 그러놓고 <laughs> 그래놓고 또 아무렇지 않고 막 그럴 땐 그런데 갑자기 눈물 나고.
나도 그래. 이 나이 때. 안 괜찮으니까.
고마워.
<laughs> 아무나 못 만나겠는 게 자꾸 눈물이 나니까 아무나도 못 만나겠는 거야. 근데 울어도 돼.
나, 나도 많이 뭔가 약해져 있는 그런 느낌도 드는 거야.
아, 음, 음, 음.
그래서 진짜 온전하게 내가 바로 섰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계속해. 언니도 파란만장한 스토리다.
음, 근데 나도 되게 사람들이 막 엄청 안 어려운 줄 아는데 어려운 시절이 몇 년간 있었어. 나 내가 생각하기로는 사, 오 년 동안 어려웠던 것 같아. 빨리 감기 해가지고 다 지나가는 거야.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하고 지금은 아이고 머리가 <laughs> 아까 울고불고 난리치고 이제 지은 언니 <laughs> 만나고 이렇게 언니가 준비해준 음식을 다 먹고 이렇게
어... 맞아요. 약간
음.
시작과 끝만 있고 중간 없는 거 아니야? 어, 어.
얼, 얼굴이 안 나와.
이렇게 봐야겠다. 아, 이렇게? 이렇게 볼까?
어, 어, 그럼, 어, 어, 그 좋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언니와 함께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맛있는 것도 언니가 해줘서 맛있게 먹고 이제 그렇습니다.
이렇게. 네. 히히히히.
<laughs> 아직 어색해. 내가 초보 유튜버라 언니.
어, 약간 브이로그 같은 경우는 한 자리에서 있는 거를 길게 잘 못 쓰게 되더라고, 결국에는. 우리도 해보면.
언니 아로마 오일도 구경시켜주고.
아로마 오일?
어.
를 떨어뜨려 놓는 거야.
어머!
향 되게 좋아.
언니 아까 이거 뭐예요? 너무 좋다. 라벤더?
라벤더, 라벤더.
나 라벤더 좋아하나 봐.
응? <laughs>
벌써 저녁이 되었다.
수다 떨다 보니까 저녁이 됐어.
<laughs> 언니와 저녁까지 토킹했습니다. 이건 눈물의 휴지.
<laughs> 눈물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laughs> 너무 천사 같고 예쁘고 지은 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봤습니다.
아이고, 재밌는 시간. 또 채솔이 덕분에 우리 집 와줘가지고 미래를 뭔가 같이 꿈꾸게 된 것 같아.
<laughs> 응, 응.
진짜 잘 할 거야. 그리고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고.
맞아, 맞아. 고마워 언니.
음, 잘할 수 있어.
언니가 진짜 좋은 얘기 너무 많이 해주고 너무 힘이 돼가지고 덕분에.
고민되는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얘기하고 언제나 조언이나 그런 이야기는 해줄 수 있지만 채솔이 인생의 선택은 채솔이가 딱 하는 거를 결정하면 언니 오빠는 그냥 응원하고 또 음, 성심성의껏 조언은 해주지만 선택했으면 우리가 또 열심히 응원해주고
응, 응. 응, 응. 나는 아까 언니 오빠가 조언해주고 함께 고민해주는 모습을 보고
이런 재미가 있어. 맞아.
아, 그래?
우린 이런 거 좋아해.
진짜 너무 감동만 받고 천사예요, 언니요. 위 오빠랑 지은 언니 정말 천사입니다.
아니에요. 우리 채솔이가 천사지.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다가 갑니다. 드디어 끝에 한번 영상을 켜봤습니다.
귀엽지?
<laughs>
지금 초보 유튜버야. <laughs>
안녕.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그럴 수 있어. 난 그랬어.